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만나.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의 노가 그치매 와스디와 그가 행한 일과 그에 대하여 내린 조서를 생각하거늘 왕의 측근 신하들이 아뢰되,
왕은 왕을 위하여 아리따운 처녀들을 구하게 하시되 전국 각 지방의 관리를 명령하여 아리따운 처녀를 다 도성 수산으로 모아 후궁으로 들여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헤개의 손에 맡겨 그 몸을 정결하게 하는 물품을 주게 하시고 왕의 눈에 아름다운 처녀를 와스디 대신 왕후로 삼으소서.
왕이 그 말을 좋게 여겨 그대로 행하니라. 도성 수산에 한 유다인이 있으니 이름은 모르드개라. 그는 베냐민 자손이니 기스의 증손이요 시므이의 손자요 야일의 아들이라. 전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유다 왕 여고냐와 백성을 사로잡아 갈 때에 모르드개도 함께 사로잡혔더라. 그의 삼촌의 딸 하닷사 곧 에스더는 부모가 없었으나 용모가 곱고 아리따운 처녀라. 그의 부모가 죽은 후에 모르드개가 자기 딸같이 양육하더라. 왕의 조서와 명령이 반포되매 처녀들이 도성 수산에 많이 모여 헤개의 수하에 나아갈 때 에스더도 왕궁으로 이끌려가서 궁녀를 주관하는 헤개의 수하에 속하니, 헤개가 이 처녀를 좋게 보고 은혜를 베풀어 몸을 정결하게 할 물품과 일용품을 곧 주며 또 왕궁에서 의뢰주는 일곱 궁녀를 주고 에스더와 그 궁녀들을 후궁 아름다운 처소로 옮기더라. 에스더가 자기의 민족과 종족을 말하지 아니하니 이는 모르드개가 명령하여 말하지 말라 하였음이라. 모르드개가 날마다 후궁 뜰 앞으로 왕래하며 에스더의 안부와 어떻게 될지를 알고자 하였더라. 처녀마다 차례대로 아하수에로 왕에게 나아가기 전에 여자에 대하여 정한 규례대로 열두 달 동안을 행하되, 여섯 달은 몰약 기름을 쓰고 여섯 달은 향품과 여자에게 쓰는 다른 물품을 써서 몸을 정결하게 하는 기한을 마치며, 처녀가 왕에게 나아갈 때에는 그가 구하는 것을 다 주어 후궁에서 왕궁으로 가지고 가게 하고 저녁이면 갔다가 아침에는 둘째 후궁으로 돌아와서 비빈을 주관하는 내시 사스가스의 수하에 속하고 왕이 그를 기뻐하여 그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면 다시 왕에게 나아가지 못하더라. 모르드개의 삼촌 아비하일의 딸 곧 모르드개가 자기의 딸같이 양육하는 에스더가 차례대로 왕에게 나아갈 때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헤개가 정한 것 외에는 다른 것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모든 보는 자에게 사랑을 받더라.
아하수에로 왕의 제칠 년 시월 곧 데벳월에 에스더가 왕궁에 인도되어 들어가서 왕 앞에 나가니 왕이 모든 여자보다 에스더를 더 사랑하므로 그가 모든 처녀보다 왕 앞에 더 은총을 얻은지라. 왕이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와스디를 대신하여 왕후로 삼은 후에 왕이 크게 잔치를 베푸니 이는 에스더를 위한 잔치라. 모든 지방관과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고 또 각 지방의 세금을 면제하고 왕의 이름으로 큰 상을 주니라.
우리는 에스더서의 말씀을 통해서 세상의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고 그의 백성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어제 우리가 살펴본 대로 아하수에로 왕의 통치 아래 페르시아는 거대한 제국으로 성장을 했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페르시아의 강성함과 부함과 위엄이 모두 자신의 공로 때문이라고 생각을 했죠. 그러나 페르시아가 거대한 제국으로 성장할 수 있었던 그 분명한 이유는 포로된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였고 언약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페르시아의 왕들은 이러한 사실을 전혀 깨닫지 못하였죠. 자신이 이루었던 그 업적과 공로를 자랑하며 사람들에게 충성을 강요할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권위가 무참히 짓밟혔다라고 생각이 되었을 때에는 분노하며 왕후까지도 폐위시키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거죠. 아하수에로 왕의 그 분노와 진노 속에 페르시아의 왕후였던 와스디가 폐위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일 절 말씀을 보니까 아하수에로 왕은 이 일에 대하여 곰곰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아마도 자신의 처사가 성급했다라는 후회가 밀려왔을 겁니다. 성경은 생략하고 있지만 에스더 일 장과 이 장 사이의 역사를 보면 아하수에로 왕이 이끄는 페르시아가 헬라, 그리스와의 살라미스 해전에서 패배한 일이 있었습니다. 왕은 이 일을 통해 잠시나마 자신을 돌아보게 되었을 것이고 왕후에 대한 분노의 감정도 점차 사그라질 때 그 행동에 대한 후회가 밀려왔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자 이 일을 눈치챈 왕의 신하들이 새로운 왕후를 간택하는 그 일을 서둘러 진행하고자 했던 거죠. 이 절에서 사 절 말씀을 보면 새로운 왕후에 대한 자격 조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조건은 아리따운 처녀였다라는 거죠. 페르시아의 궁중법도에 따르면 왕은 그 왕후를 선택할 때 반드시 페르시아의 귀족 출신 가운데 선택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신하들은 왕의 후회를 잠재우기 위해 가장 아리따운 여자를 뽑되 그 대상은 출신과 관계없이 페르시아의 통치 아래 있는 자들로 확대가 되었던 거죠. 이방인이었던 에스더가 새로운 왕으로 간택이 될 수 있었던 데에도 하나님의 이와 같은 섭리가 깊이 작용하고 있음을 보게 되는 겁니다. 이제 왕의 명령에 따라 전국을 치리하던 방백들에 의해 아리따운 처녀들이 선발되었고 그 선발된 여인들이 수산궁으로 보내졌습니다. 이 선발된 여인들은 수산궁 뒤뜰에 있는 후궁으로 보내져 궁녀를 주관하던 내시, 헤개의 지도 아래 몸을 가꾸며 왕으로서의 간택을 준비하게 되었던 거죠. 이 선발된 여인들 중에는 유다인이었던 에스더도 포함이 되었습니다. 오 절에서 칠 절 말씀을 보면 이 에스더의 출신에 대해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죠. 도성 수산에 한 유다인이 있으니 이름이 모르드개라. 그 모르드개는 베냐민 지파의 후손으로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을 이 차 침공했을 때 유다의 왕이었던 여고냐와 함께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왔던 자입니다. 훗날 바벨론이 이 페르시아에 멸망한 뒤에는 그 페르시아의 통치 아래 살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이 모르드개가 자신의 삼촌의 딸인 에스더를 자기의 딸같이 양육하게 되었던 겁니다. 그 이유는 에스더의 부모가 일찍 죽었기 때문이죠. 그러나 모르드개의 보살핌 아래 에스더는 용모가 곱고 아리따운 처녀로 성장할 수 있었고 그 신분과 그 출신을 떠나 에스더 역시 왕후를 간택하는 그 자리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던 겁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 놀라운 사실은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헤개가 이 에스더를 좋게 보았고 또 그에게 은혜를 베풀었다라는 겁니다. 구 절 말씀을 보면 헤개가 에스더를 좋게 보고 은혜를 베풀어 그의 몸을 아름답게 가꾸는 데 필요한 물품들을 아낌없이 제공하였고 그 에스더에게 시중을 드는 궁녀 일곱 명을 붙여주었을 뿐 아니라 후궁의 가장 아름다운 것을 에스더의 거처로 삼게 하였습니다. 성경에는 헤개가 에스더를 좋게 보고 은혜를 베풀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지만 원문에는 에스더가 헤개를 기쁘게 했다라고 되어 있죠.
페르시아의 제국을 이루고 있었던 수많은 식민지 국가들 사이에는 끊임없는 시기와 미움과 갈등이 존재하였습니다. 특히 유대인을 미워하고 시기하는 왕의 측근들도 있었을 것이죠. 그러나 에스더는 왕후를 간택하는 그 자리에서도 그 여인들을 주관하는 헤개에게 기쁨이 되고 있었다라는 거죠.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에스더는 비록 페르시아에서 포로된 자로 살았지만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자신이 처한 상황을 해석하는 자였음에 틀림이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을 뒷받침하고 있는 말씀이 십오 절에 기록되어 있죠. 에스더가 아하수에로 왕에게 나아갈 그 차례가 되었을 때 보통 다른 여인들은 왕에게 잘 보이기 위해 자신의 온몸을 이것저것으로 치장을 하고 어떻게든 그 왕후의 간택이 되어 인생 역전을 꿈꾸었을지 모르나 에스더는 왕의 내시였던 헤개가 하라는 대로만 단장을 하였을 뿐 다른 어떤 것도 요구하지 않고 왕에게 그대로 나아갔다라는 겁니다. 에스더는 헤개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만을 붙들고 의지하였다라는 거죠. 특별히 헤개가 이 에스더를 기뻐하며 은혜를 베풀었다라는 표현에서 은혜는 헤세드, 하나님의 언약적인 사랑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사랑과 긍휼과 자비에 근거하여 그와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의 백성들을 책임지고 보살피시는 그 행위가 바로 헤세드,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하나님의 헤세드의 은혜를 늘 사모하며 의지해야 합니다. 에스더서에 기록되어 있는 이 페르시아의 역사를 보면 강한 자가 약한 자를 짓밟고 있죠. 무력으로 상대를 지배하고 정복하는 것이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이었습니다. 어떻게든 그 권세를 얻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경쟁하여 이겨야만 하는 것이 세상의 역사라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의 언약 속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러한 세상의 역사 속에서도 무엇을 의지하고 무엇을 바라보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겁니까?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백성들을 반드시 책임지고 보살피시는 그 하나님의 헤세드의 은혜를 기억하고 또 의지하며 살아야 한다라는 거죠. 에스더는 그 헤세드의 은혜를 통해 세상의 역사를 바라보고 있었고 그 헤세드의 은혜를 통해 자신의 삶을 해석하고 있었기 때문에 왕 앞에 서는 그 자리에 나아갈 때에도 굳이 자신을 다른 것으로 채우거나 치장할 필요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에스더의 삶을 창조하고 있고 하나님의 은혜가 동일하게 우리의 삶을 창조하고 있기 때문에 왕후를 간택하는 그 과정 속에서도 에스더는 결코 조급해하지 않았고 왕후 간택의 그 여부와 관계없이 그는 그 상황 속에서 자유할 수 있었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믿음과 자세가 오늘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조급하지 않은 인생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잘 보이고 싶고 할 수만 있다면 더 나를 가꾸고 더 나를 치장하여 더 부한 삶을 살고 싶지 않은 인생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의 모든 인생을 책임지고 보살피며 창조해 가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는 자에게 십칠 절에 말씀하고 있듯이 모든 처녀보다 왕 앞에 더 은총을 얻는 자로 하나님이 세우시는 은혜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 헤세드의 은혜를 의지하고 또 세상 가운데 나타내는 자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